수리자료해석의 신, 수리자료해석의 꿀, 그래서 허니 신, 신헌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신헌입니다. NCS 전문 강사이고요. 특히 그 중에서도 수리자료해석이 저의 전공인데요. 수리자료해석의 신, 수리자료해석의 꿀, 그래서 허니 신, 신헌입니다. 어, 그거는 강의를 들어보시면 판단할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엔씨에스는요, National Competency Standards, 국가직무능력 표준이라는 건데요. 직업기초능력 평가하고 직무수행능력 평가로 구성이 되어 있어요. 그리고 그 중에서도 여러분이 어려워하는 부분이 직업기초능력 평가에 해당하는데요. 그게 열 개 영역으로 구성이 되어 있는데요. 그 열 개 영역을 출제 기업에 따라서 필요한 영역들만 물어보는 형식으로 출제가 되고 있습니다. 열 개 영역이 이제 이제 앞 글자만 따서 두 문자로 외워볼게요. 의수, 문자자, 대정기, 조직, 이렇게 열 개 영역이 있는데요. 그 중에서 이제 처음에 세 개, 예, 의수문, 그래서 의사소통, 수리, 문제 해결. 이게 이제 가장 핵심적인 영역들이에요. 그래서 어, 모든 기관에서 다 나오는 영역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그 외에 이제 또 중요한 영역이 자원관리, 그리고 정보, 기술, 조직 이해, 뭐 그 정도가 예, 출제가 많이 되는 영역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엔씨에스의 어떻게 보면 선구자, 어, 어떤 어, 롤모델 그런 역할을 피셋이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PSAT 같은 경우는 이천사 년부터 실시했기 때문에 역사가 좀 길어요. 그리고 적성검사형 시험의 뭐 가장 대표적인 시험 유형이기 때문에 엔씨에스를 출제하시는 분들 입장에서도 꼭 참고를 하시겠죠. 그래서 어, 상당수 문제들은 뭐 PSAT 문제를 변형해서 내거나 거의 뭐 유사하게 출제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PSAT 문제를 공부하시는 게 NCS 고득점에 도움이 된다고 확실하게 말씀드릴 수 있고요. 어, 그리고 제가 그 피셋 포 엔씨에스라는 뭐 교재를 냈기 때문에 그 교재를 활용하시는 것도 예, 시간을 단축하는 방법이 되겠습니다. 일단 생소하고 어렵다. 그거는 모든 학생들이 공통적으로 이야기하는 건데요. 그 이유는 예를 들어서 의사소통 능력 같은 경우는 그 독해하는 것들 많이 해봤잖아요. 뭐 고등학교 때도 해봤을 거고. 근데 자료 해석은 이전에 많이 안 해보셨던 내용들이에요. 그래서 익숙하지 않아서 생소하고 어렵게 느껴지는 것이지, 그것도 익숙해지면 전혀 어려운 내용들이 아닙니다. 어떻게 보면 기계적으로 풀 수 있는 내용들이에요. 그러니까 다른 예를 들어서 뭐 추리 문제라든지 독해 문제라면 에, 컨디션이 좋고 머리가 맑을 때 잘 풀리지만 안 그럴 땐 또 잘 안 풀려요. 근데 자료 해석은 컨디션이 나쁘더라도 기계적으로 풀 수가 있어요. 그래서 기본 점수를 확보하는 데 굉장히 예, 효자 노릇을 한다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그런 내용들에 대해서 제 강의에서 좀 많이 설명을 하고 있으니까 제 강의를 들으시면 아, 자료 해석 이제 할만하다, 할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 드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제 강의의 강점은 어, 일단 목소리가 좋다는 이야기를 많이 들었어요. 그래서 <laughs> 강의가 음, 집중이 잘 된다라는 이야기를 해주셨고요. 그리고 좀 쉬운 설명? 예. 그러니까 수학을 잘 못하시는 분들도 이해할 수 있도록 좀 쉽게 그리고 구조적으로 그리고 반복적으로 계속 훈련을 해드리기 때문에 강의를 따라가시다 보면 자연스럽게 암기가 되고, 예, 패턴이 익숙하, 익숙하게 적용할 수 있는, 예, 그런 강의라고 생각합니다. 계산 노하우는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근데 본인이 거기에 이제 잘 써먹을 수 있는 것들을 발견하시면 돼요. 그러니까 제가 스무 가지라고 했지만 그 중에서 다섯 가지는 나는 정말 바로 쓸 수 있겠다 싶으시면 그걸 계속 훈련하시면 되는데요. 그 대표적인 게 이제 자료 해석 질문 중에서 그 분수 비교하는 게 굉장히 많이 나오거든요. 그래서 분수 비교를 빨리 하는 테크닉. 예를 들어서 자증대상, 모증대하. 이게 무슨 말이냐면 분자 증가율이 크면 상승하고 분모 증가율이 크면 하락한다는 말을 제가 사자성어처럼 암기를 시켜드리는 건데요. 그래서 그런 걸 알고 계시면 굉장히 빨리 분수 판단을 할 수 있고, 또
어, 용병이라는 걸 써가지고 분자의 차이, 분모의 차이를 이용해서 용병을 만들어서 분수 비교를 하면 또 쉽게 판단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꿀팁들이 굉장히 많이 있어요. 곱셈 같은 경우는 탑평 곱셈, 뭐 신헌 곱셈이라고 하는데요. 그런 것들도 굉장히 두 자리 곱하기 두 자리 할 때 빨리 계산해낼 수 있는데 도움이 되고요. 음, 그 외에 이제 곱셈을 직접 계산하지 않고 비교하는 방법들도 뭐 증가율을 이용해서 판단한다든지 그런 것들도 제가 많이 수업 시간에 알려드립니다. 그래서.
그런 것들을 잘 연습하시면 실전에서 쓸데없는 계산을 하는 시간들을 많이 줄일 수가 있겠죠. 일단은 자신감, 예? 자신감. 나도 할 수 있다. 내가 그동안 안 했기 때문에 지금 못하는 것이지 내가 하기 시작하면 잘할 수 있다라는 생각을 가지시고요. 일단 기본기를 조금 채우셔야 되는데, 그 기본기를 채우는 게 제가 이제 피세프 엔씨에스라는 책에서 기본적인 이론을 정리하는데요. 그것들을 좀 반복적으로 세 번 이상 꼭 정독을 해주시고, 그리고 실전 문제를 많이 푸셔서 그 시간 관리에 대한 노하우, 그리고 문제에 대한 공략법 등을 정리하신다면 어, 지금은 점수가 좀 낮게 나오더라도 최종적으로는 높은 점수를 받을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하고요. 자신감이 제일 중요합니다. 할 수 있다라는 생각을 가지시고 열심히 준비하시면 꼭 좋은 결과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힘내십시오. 화이팅!